음. 킹크랩. 자, 먹읍시다.
편의점 만 칠천오백 원짜리.
음, 짠. 이거 이렇게 보여줘야 돼.
오, 그거 들어줘, 거기. 그 살을 이렇게 뜯어서 들어줘.
대박.
살 파서 이렇게 들어줘.
음. 오! 맛있어.
손 조심하고.
톨도, 한 톨도, 한 톨도 남길 수 없어.
그치. 라면 끓여 말어?
음, 끓여!
끓여?
음. 아, 너무 맛있는데? 진짜 이건 말도 안 돼.
어, 그 정도야?
음, 나 너무 맛있어.
아, 오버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!
아니, 뭐, 그냥, 맛살이지, 뭐, 맛살 엇갈릴 뻔이지.
아, 뭔 맛살이요. 이십만 원짜리 맛살. 강아지를 한 마리 분양했어.
아, 강아지. 귀엽네, 귀여워. 아이고, 진짜. 고마워. 이게 생일 선물이야?
그게 네 거가 있어.
음, 고마워.
내가 진짜 강아지라고 생각해줘.
뭐야, 강아지 털이 왜 벌써부터 난리야? 알겠.
좋아요?
음, 잘 있을게. 고마워. 안녕. 얘 되게 진짜같이 생겼다.
그치?
음,
그래서 얘를 이렇게 입양했어. 한번 신어봐.
음, 음, 음.
스테이크용인가요?
음, 난 스테이크 하려고 산 거. 여기 막 시즈닝 하는 법도 있어.
음, 어,
길들이는 거. 그러면 표면에 이제 코팅 막 해서 눌러붙지 않게 하는 거야.
음, 오늘 해주시는 건가요?
오늘 고고합시다. 지금은 스테이크를 숙성시키는 중입니다. 이대로 해서 이렇게 넣어서 냉장고에 갈 거고요. 이제 숙성은 그 후추랑 그리고 허브 솔트, 아니지? 그 히말라야 소금이랑 올리브유를 통해서 이제 시즈닝을 한 겁니다.
네네. 네.
이대로 냉장 숙성 삼십 분 식히고 이제 오 분간 바깥에서 이제 상온에 맞춘 다음에 이제 바로 구울 거고요.
네. 네. 네.
이대로 냉장고로 들어가겠습니다. 우리 버터 있나? 혹시?
뭐를?
아, 없어도 돼 그냥.
빠다?
아니야 아니야 그냥 없이 할게.
빠다요?
네, 생일이에요.
자, 사진 한 컷 찍을까요?
아우, 고마워, 고생했어요.
자, 끝났습니다.
자기 나 냉장고에 온 김에 맥주 한 캔만 갖다 줘.
네네.
Thank you. 어, 이거 뭐 누가 맥주를 이렇게 먹어?
맛있다.
응?